이런 말이에요. 복사평형은 <clears throat> 봐봐. 자, 여기 태양이 있고요. 그리고 지구가 있어요. 그럼 태양에서 지구로 오는 에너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에너지가 백 퍼센트면 지구가 그 에너지를 계속 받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받기만 하면.
뜨거워져요.
어, 엄청 뜨거워지겠지, 그치? 그럼 우리 인간이 못 살아요. 그래서 얘는 백 퍼센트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백 퍼센트를 내보내요.
어, 멈춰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받아서 백 퍼센트를 내보내니까 온도가 일정해지는 거죠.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그 전에 원래 있었었잖아. 그 전에 있었던 에너지를 그대로 둔 상태로 백 퍼센트 들어와서 백 퍼센트가 나가버리면 온도는 일정이 돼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내용이 이제 뭐냐면은 지구온난화라고 들어본 적 있어?
네.
지구온난화. 지구온난화는 뭐냐면은 여기 있는 이 백 퍼센트 나가고 백 퍼센트 들어와야지 지구 온도 일정해지는데 이 나가는 것 중에서 일부를 다시 지구로 더 보내버립니다.
먹어요.
누가?
태양이
온실기체라고 하는 거예요. 온실기체. 그래서 얘가 다시 내 보내버리니까 얘가 뭐 일 퍼센트가 됐든 이 퍼센트 됐든 계속해서 지구가 더 에너지를 먹어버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는 이게 지구온난화예요.
올라가요. 그래서 여름에 그렇게 더우면.
어, 근데 아이러니하게 겨울철이 더 추워지고 여름철은 더 더워지게 됩니다. 지구온난화 지속되면.
하긴 그런데 아마 겨울에는 온실가스를 안 해요.
아니요. 왜 더 우리가 추워지냐면은 겨울이 되면 북극과 남극 있잖아. 그치? 북극과 남극.
네.
북극과 남극에는 뭐가 있지?
얼음.
얼음, 빙하가 있어. 그래서 여기 있는 이곳에 있던 빙하는 얼어 있어야 정상적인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빙하들이 이 위쪽에 있는 차가운 공기들을 계속 묶어두고 있어요. 그런데 이 차가운 공기들이 지구온난화 때문에 얼음이 녹으면서 이 차가운 공기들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겨울철에. 그래서 이것을 제트기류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 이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추워요.
겁나 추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철이 더 추워지는 거예요. 여름철은 더 더워지고. 그래서 아이러니하게 겨울철이 평상시보다 더 추워지는 건 뭐 때문이라고?
지구.
지구온난화. 자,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요 부분에 대해서 보자. 복사평형. 방금 전에 얘기했죠? 복사 에너지는 물체 표면에서 복사에 의해 방출되는 에너지를 복사 에너지라고 합니다. 지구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지구 복사 에너지. 그럼 정현이가 방출하는 에너지는 뭐야?
당연히. 아, 정리.
정민이. <laughs> <laughs> 연진이, 정연이 누구니? 정민이, 연진이가 합쳐진 게 정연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정민이가 내보내는 에너지는 정민이가 내보내는 복사 에너지. 연진이가 내보냈다? 그럼 연진이가 내보내는 복사 에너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는데 복사 평형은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서로 어떻게 되는 것? 같아지게 돼요. 같아지게 되면 온도가 어떻게 된다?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이걸 복사 평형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구 복사 평형을 보자. 태양에서 백 퍼센트가 들어왔어. 그럼 얼마를 내보내야 돼? 백 퍼센트. 근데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삼십 퍼센트를 내보내요. 그럼 얼마 나왔어?
칠십,
칠십. 칠십 퍼센트 중에 이십 퍼센트는 공기가 흡수해요. 얼마 나왔지?
오십,
오십. 오십 퍼센트를 지표가 흡수해요. 그럼 지구가 흡수한 양은 요만큼이지, 그치? 처음에 삼십 퍼센트를 바로 방출했으니까. 그럼 칠십 퍼센트를 흡수하고 이제 나중에 얼마를 내보내면 돼?
칠십,
어, 칠십 퍼센트. 그래서 여기서 여기 바로 지표에서 흡수된 것이 밖으로 나가는 에너지와 그 다음에 대기에서 흡수했다가 다시 또 우주로 방출하는 에너지. 이걸 합치니까 몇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래서 처음에 삼십, 칠십 두 개 합하니까 몇 퍼센트?
삼십,
삼십과 칠십 더하면 백. 그렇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가 들어오고 백 퍼센트가 뭐 한다? 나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복사평형이라고 부른다. 복사평형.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해서 여기는 더하기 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라는 거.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지구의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이라고 돼 있어요. 뭐냐면은, 자, 적도지방은 온도가 높아 낮아? 적도지방 높아요. 극지방은.
맞아.
그럼 그 이유는 바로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적도지방은 많고 극지방은 적기 때문에. 그래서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태양 복사 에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극지방은 작고 적도지방은 커요. 근데 지구에서 내보내는 지구 복사 에너지는 여기서 요만큼 요렇게 요렇게. 자, 이렇게 되니까 적도지방은 이만큼 에너지가 남아 돌아요. 그래서 에너지 과잉, 극지방은 에너지가 부족해요. 그럼 우리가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될 건 뭐냐면은 이 적도지방에 남는, 저위도 지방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 지방, 이 극지방을 이렇게 이동시켜주는 물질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걸 뭐라 부르냐면은 바로 대기 그리고 해양.
이 두 개가 적도 지방, 즉 저위도 지방이 남는 에너지를 극지방으로 이동시켜 줍니다.
바닷물 타고 바닷물 타고.
그죠? 어? 어, 대기와 해수에 의해서, 즉 공기하고 바닷물.
그 에너지는 눈에 안 보여.
어, 눈에는 보이지 않죠. 그래서 따뜻한 바닷물이 저쪽 극지방으로 흘러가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선생님 물티슈 있으신가요?
네네네, 있습니다. 터졌군요. 기다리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온실효과. 지표에서 방출되는 지구복사 에너지를 흡수했다가 지표로 다시 방출하여 지구의 평균 기온이 어떻게 되는 것? 높게 유지되는 현상. 여기서 중요한 것, 온실효과는 좋은 걸까 나쁜 걸까? 좋은 겁니다. 왜? 높게 유지되지 않으면 우리는 추워서 못 살게 될 거예요. 근데 높게 유지되니까 따뜻하게 살 수 있는 거야. 근데 지구온난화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 온실효과가 극대화되면 지구온난화가 돼요. 그래서 지구와 달은 태양으로부터 거리가 거의 같지만 지구는 대기가 있어서 온실효과가 일어나 높은 온도에서 복사평이 일어나므로 어, 달에 비해 평균 온도가 어떻다? 높다. 그래서 따뜻하다. 자, 그런데 대기가 없는 달은 백 들어오면 백이 나가버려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서 즉 들어온 거 나간 거 없고 중간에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얘는 어떻게 돼? 들어왔는데 백이 나갈 거예요. 근데 얘가 얘가 공기가 흡수했다가 나중에 내보내요. 그럼 흡수하고 있는 동안 따뜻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온도가 얘는 영하 십팔 도씨 정도 된대요. 달은. 근데 우리 지구는 평균 온도가 약 몇 도? 십오 도씨. 그래서 이게 온실효과이다. 자, 그럼 이 온실효과가 심하게 나타나서 지구에 안 좋은 게 지구온난화죠. 그래서 대기 중 온실기체 양이 많아지면 그중에서 제일 심각한 애가 얘죠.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로 뭐 할 때 생겨요?
어,
연진이 정민이 숨 쉴 때도 생기고요.
아, 그 식물에서 밤에.
식물이 밤에 숨 쉴 때도 생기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석탄 연료, 화석 연료를 태울 때도 쓰이게 됩니다. 태울 때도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얘가 우리가 화석 연료, 즉 자동차가 지나가면 거기 화석 연료를 태워서 가거든요. 그럼 석탄, 석유 쓰는, 석유 쓰는데 그때 얘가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이산화탄소 농도가 막 높아지니까 지구 기온도 어떻게 되고 있어? 높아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가장 심하게 높아졌습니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지구온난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기체가 뭐다? 이산화탄소. 그럼 이산화탄소를 없애주는 건 뭘까요?
탄소.
없애주는 건 광합성이죠. 광합성을 하면 이산화탄소를 없애줘요. 근데 광합성은 누가 하죠? 식물. 식물이 그래 많아야 되겠지, 그치? 식물이 우리 지구에서 제일 많은 데가 어디예요? 아마존요. 근데 아마존 밀림을 요즘 뭐 하고 있어? 어, 밀어버리고 있죠. 그래서 지구온난화가 좀 더 심각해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지구온난화의 영향, 빙하 면적 감소. 빙하의 넓이가 감소합니다. 빙하의 넓이가 감소하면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은 빙하가 있으면은요, 빙하가 있으면은 반사를 많이 해요. 빙하가 없으면 반사를 조금 해요. 반사를 조금 하니까 지구가 먹는 게 더 많아질 거 아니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해수면이 높아져요. 왜? 빙하가 녹을 거니까요. 그럼 점점 육지의 넓이가 줄어들겠죠.
맞아요.